와.
네, 계속해서 칭다오 영상입니다. 이번에도 미식 위주로 여행을 하면서 크고 작은 맛집들을 다녀왔는데요. 여기 칭다오가 해산물이 아주 넘쳐나는 도시지만 우리 한국인들한테는 그 맥주라는 키워드가 워낙 강렬해가지고 요 미식이 살짝 묻힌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현지 식객 따라다니면서 찾은 칭다오 맛집 10곳 한번 추려봤습니다. 물론 필수 랜드마크인 칭다오 맥주 박물관, 거기도 있고요. 그리고 경치 좋은 커피숍들이랑 같이 한번 담아봤어요. 혹시나 여행이든 출장이든 칭다오 가신다면은 이 영상 하나로 한 2박 3일 정도 코스라면 뭐 거뜬할 듯 싶습니다. 아무튼 시작할게요. 첫 번째, 아침 먹으러 간 집입니다. 여행 왔으면은 뻔한 그 호텔 조식보다는 무조건 로컬식을 경험해봐야지 않겠습니까? 여기 칭다오의 전통 조식집이라고 하는데 16년째 운영되는 집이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여기 현지인들이라면은 누구나 아는 집인 듯 합니다. 여긴 막 만들어진 루바오 요거를 바로 먹을 수 있고요. 이게 외형만 보면은 그냥 교자 만두스러운데 이거를 기름팬에 엉덩이만 노릇하게 구워져가지고 겉바속촉도 굉장히 명확해요. 크기도 먹음직스럽고 안에는 또 부추랑 다진 고기로 이렇게 채워져 있었어요. 육즙, 채즙도 한가득이라 입천장 다 날아갑니다 이거. <laughs> 가격도 감동이에요. 이거 하나 2.5위엔, 하나로 500원 정도니까. 그리고 오랜만에 먹어보는 요 좁쌀죽, 요것도 한 그릇에 2위엔. 여럿이 가가지고 교자랑 빠오즈 그리고 루바오랑 죽 이렇게 한 상 차림을 먹었는데도 10,000원이 안 나와가지고 <laughs> 제가 시원하게 한턱 내고 왔습니다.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현지 친구가 데리고 온 집인데
현지에서 맛집 좀 다닌다는 사람들 사이에서 완전 보석 같은 맛집이라 그러더라고요. 렁아이준이라고 사장님 이름이 식당 이름이래요. 벌써부터 뭔가 느낌 있죠? 근데 여기 위치가 언덕 위에 좀 허스름한 주민단지 주차장이 있어요.
분위기가 조금 <laughs> 만약에 여기 저녁 먹으러 혼자 온다 그러면 여기 못 올 것 같은데.
또 주차장도 구석으로 들어가야 돼가지고 처음 간다면은 살짝 쫄릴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일단 가게 이름이랑 매장 위치 그리고 또 분위기부터가 이미 뭐 맛집이었어요.
아, 이쪽은 다 룸인가 보네. 꽤 많은데 룸이?
음식들 장르는 칭다오 가정식이고요. 핑크색 난닝구 차림의 이분 <laughs> 이분이 사장님이신데 몇십 년째 직접 조리를 하셔가지고 누가 언제 와도 동일한 맛을 그대로 즐길 수 있는 집이라 그래가지고 평이 좋더라고요. 해산물의 도시답게 크고 작은 해산물 메뉴들이 줄줄이 올라옵니다. 해토, 그리고 조개랑 해삼, 뭐 귀한 생선들 종류도 굉장히 다양해요. 그냥 칭다오의 바다를 쓱 접시에 담아놓은 느낌? 예. 큰 불에서 볶아진 거라 불향이랑 볶음향도 확실히 살아있고 무엇보다 신선도가 그냥 바로바로 느껴져가지고 너무 좋아요. 가격은 인당 100위엔, 하나로 한 2만원이 좀 안 되는 가격으로 이렇게 즐기고 왔는데 이 정도라면은 진짜 숨은 보석이 맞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저녁에 갈만한 곳, 이게 첸리라고 하는 사케 비스트로예요. 얘가 이름은 사케 비스트로라고는 하는데 그러기엔 안주가 진짜 메인 디시급으로 올라와요. 위치는 칭다오 해양대학교 여기 건너편에 있고요. 오늘 소개할 곳들의 상세 주소는 제가 더보기란에 입력해 두겠습니다. 메뉴들도 굉장히 많아요. 스테이크도 있고 한데 이 숙성 해산물 요리를 칭다오에 처음 도입한 집이 바로 이 집이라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특히 풍건시킨 생선 요리들, 요거는 대부분 다 맛있었어요. 여기는 저희가 매번 2차로 가는 집이에요. 근데 저녁 식사로 가도 차고 넘치는 그런 맛집이라 생각되는 집이니까 이 집도 꼭 리스트에 넣어두시기 바랍니다. 중국의 4대 항구 도시 칭다오, 여기서 꼭 빠질 수 없는 코스가 있어요. 바로 해산물 시장 뿌시 하이센스창이라는 수산시장입니다. 칭다오에서 가장 큰 규모라고 해요. 이런 시장 같은 데는 아침 일찍 가야지 제맛인데 어제 다들 과음을 해가지고 저희는 한 11시쯤 방문한 것 같아요. 한바탕 전쟁이 치러지고 난 다음이라 뭐 제가 생각했던 활력 있는 그런 로컬의 모습은 안 보이더라고요. 근데 그런데도 해산물들이 엄청 많아가지고 볼거리는 충분히 많습니다. 죄다 생물이다 보니까 바다에 있는 거 그냥 있길래 갖다 파는 <laughs> 딱 그런 느낌이에요.
아, 이게 생물은 이렇게 생겼구나. 말린 거는 저렇게. 엄청 크네 이거. 아, 발버둥 치고 있는 저 모습이 짠하냐. <laughs> 내 인생 같기도 하고. 종류도 되게 많고 일단 뭐든 다 이렇게 크니까 네, 굉장히 볼만합니다. 여기 같이 온 현지 친구가 이렇게 하나하나 설명을 해주는데 이름을 들어보면 한국에서도 굉장히 많이 먹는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이렇게 현물로 있는 거는 처음 보니까 <laughs> 그래서 이름하고 현물하고 이게 매칭이 안 되는 그런 느낌입니다. 분명히 아는 건데 그런 상황이에요. 재밌습니다.
이런 시장들이 대부분 그렇듯이 싱싱한 해산물 하나하나 직접 보면서 구매를 한 다음에 이걸 가지고 옆에 식당에 갖다 주면은 그 식당에서 가공해주는 그런 식이에요. 뭐 서울의 노량진이랑 비슷한 시스템입니다. 주변에 가공해주는 식당들도 엄청 많고요.
아까 사온 거 사장님한테 지금 어떻게 만들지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맥주 안 마시고 음료수로. 근데 이게 중국에서 제일 맛없는 음료수래요. 오, 나 하이트. 와, 저 수산물 시장 있잖아요. 그거 9시까지 한대요, 저녁.
보통 오전만 운영하는 재래시장이랑은 다르게 아침부터 저녁까지 다 운영을 하거든요. 또 점심이나 저녁 식사 또 해결할 수 있는 곳이니까 한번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칭다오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칭다오맥주. <laughs> 그 맥주 박물관, 여기 빠질 수 없죠. 사실 여행을 다니면서도 관광지라 그러면 살짝 기피를 하는데 여긴 그냥 지나치기 힘들더라고요. 입장료는 한 사람당 60위안이었고요. 참고로 온라인으로 예약을 하면 할인도 있다고 합니다. 저희는 몰라가지고 그냥 60위안 주고 들어갔어요. 박물관 여기 면적도 상당했었는데 근데 그만큼 사람도 많다 보니까 좀 붐비더라고요.
와, 오늘 내가 4486번째 방문객이래요. 누적 방문객이 1400만. 야,
이 칭다오 맥주의 히스토리부터 맥주가 만들어지는 과정 뭐 이런 것도 볼 수 있고요.
이게 지금 현재 칭다오 맥주고 이게 처음 칭다오 맥주가 이건가 보구나. 저렇게 생긴 거는 본 적이 없으니까.
走，去笔馆喝啤酒去了。
그리고 입장료 안에 맥주 2잔도 포함되어 있어가지고 중간중간에 맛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들어오니까 발효 그 냄새 있잖아요. 그게 굉장히 갑자기 훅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제가 평소에 칭다오 맥주라 그러면은 이게 보리향도 적고 맛이 좀 투박해가지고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개인적으로. 끝맛은 또 살짝 금속 맛이 스치기도 하고 <laughs> 그래서 그냥 시원한 맛으로만 대충 먹었었는데 이날 먹은 무여과 요거 원액 생맥주? 와, 이건 진짜 맛있더라고요. 여태까지 제가 싸구려만 먹고 다녀가지고 이 칭다오 맥주를 좀 과소평가했구나 싶었어요. 부드러운 거품에 보리향도 상당히 진하고, 근데 또 한편으로 드는 생각은 칭다오도 원액은 이 지경으로 맛있는데 아사히나 뭐 기린이치방 이런데 무여과는 얼마나 맛있을까 생각하니까 침이 막 고이네요. <laughs> 수다 떨면서 찬찬히 구경하니까 한 1시간 반 정도 걸리더라고요. 한국어 설명도 있어서 보기도 편하고요. 아무튼 좋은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이어서 커피숍도 같이 한번 소개할게요. 칭다오에 유럽풍으로 된 빌라들이 모여있는 그런 지역이 있어요. 빠다관 펑징취라고, 여기서 해변 쪽으로 좀만 걸어가다 보면은 카페들이 몰려있는 걸 볼 수 있는데
노을 질 때 여기 오면 굉장히 이쁠 것 같습니다.
이 중에서도 유명한 집이 2층에 있는 이 소프라는 커피숍입니다. 커피는 솔직히 맛있는지는 모르겠고 인테리어가 화이트 톤으로다가 딱 사진 찍고 싶게끔 그렇게 해놨어요. 저희가 이게 저번 달에 간 거라 날씨가 그나마 좀 괜찮았거든요. 그래서 밖에서 커피 즐기는 사람들도 꽤 있고 그랬는데 아무래도 지금은 추워가지고 이런 느낌이 안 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노션 에스프레소 1층에 있는 집도 한 군데 다녀왔어요. 2층보다 시야는 좀 가려졌지만 그래도 파도 소리도 잔잔하게 들리고 바닷바람 맞으면서 티라미슈 한 사발 하니까 완전 감성 터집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1층 여기를 더 추천하고 싶어요. 커피 한잔하고 주변이 너무 예뻐가지고 그냥 무작정 걸었나 봐요. 그러다가 사람들이 좀 모여있는 좀 멋들어진 거리도 하나 발견했습니다. 여기가 짠산 알로 200m, 300m 정도 돼 보이는 짧은 골목인데 은행잎들로 이렇게 노랗게 뒤덮여 있어가지고 매년 가을만 되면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드는 곳이래요. 얼떨결에 와가지고 은행거리도 보긴 봤네요. 완전 얻어걸렸어요.
나도 카메라가 있는데 돈 주고 찍고 앉아있죠. 서있죠.
좀 아까 소개한 커피숍들이 좀 핫플 느낌이 있었다면은 이번에 가는 집은 좀 다른 느낌의 감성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한적한 아파트 단지 내에 숨어있는 집이고요. 입구도 쪼만해가지고 이게 고덕지도로 좀 집중해서 찾으셔야 할 거예요. 저희도 찾는데 좀 애 좀 먹었습니다, 여긴. 들어가면은 진한 커피향이랑 나무향 이게 기분 좋게 풍겨나고요. 그리고 기물들이 여기저기 가지런히 전시가 돼 있는데 이거 완전 취향 저격입니다. 평소에 기물에 관심 있는 분들이 가신다면은 분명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没有，我们是第一次。在前面。
잔잔한 음악에 커피 한잔 하면서 여기 사장님이랑 이런저런 얘기를 나눴는데 알고 보니까 사장님이 한국말도 엄청 잘하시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반갑기도 하고. 이러다가 갑자기 야식집으로 갑니다. <laughs> 현지인들한테 야식집 물어보면 단번에 나오는 집인데 짜민 가오이라는 집입니다. 구글맵에도 안 잡히는 이상한 주민단지 여기 1층에 위치해 있고요. 밤 12시 정도였는데 이 집은 아직 한창이더라고요. 친구가 미리 준비해둔 요거 칭다오 무여과 맥주 한 통도 먼저 와 있었어요. 이게 오늘 우리의 KPI라고 합니다. <laughs> 요즘 중국 요리 중에서 카오이 요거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그거 전문점이에요. 그래서 카오이를 주력으로 밀고 있기는 한데 여기 다니는 사람들 말로는 카오이보다 그 꼬치나 장어구이 이게 맛있기로 소문이 나 있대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로 시켜봤는데 꼬치 중에서는 요거 머리털 나고 처음 먹어보는 개불꼬치예요. <laughs> 엄청 야들야들해가지고 식감이 꼭 미역같이 느껴지기도 했어요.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리고 안에는 즙도 이렇게 줄줄 흘러내리고 감칠맛으로 무장한 요 현지 새우, 요것도 완전 맛돌이에요. 또 하나는 이 집의 인기 메뉴 1위 장어구이입니다. 약간의 소금간만 해가지고 굉장히 건조하게 구워진 건데 어우 이거 세상 바삭해요. <laughs> 그래가지고 식감이 꼭 일식 중에 우로코야키 있잖아요. 딱 그거랑 비슷하더라고요. 맥주 안주로도 너무 좋으니까 이 두 가지는 필수로 주문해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너무 로컬스러운 곳들만 소개한 것 같아가지고 좀 격식 있는 중식당도 하나 가져와 봤습니다. 이칭후이라는 식당이에요. 장르는 칭다오 해산물 요리를 하는 집이고요. 여기 사장님인 꼬코, 중국에서 각종 요리 프로그램에도 나오는 완전 스타 셰프님이신데 이분의 전용 스튜디오, 여기서 점심을 먹게 됐어요. 여기 현지인 따라다니니까 이런 호사를 다 누립니다. 제가. 코스식으로 나온 점심 식사였고요. 주재료는 현지 해산물들인데 또 여기 셰프님이 광동분이셔가지고 칭다오에서는 모처럼 접하기 힘든 그런 메뉴들이 줄줄이 올라옵니다. 특히나 기억에 남는 몇 가지가 있었는데 먼저 탕 요리, 서시혀랑 와규 그게 먼저 깔리고 여기다 부어지는 탕은 이게 장시간 주구장창 우려낸 닭국물. 이 국물의 온도만으로 익혀가지고 먹는 건데 소고기랑 서시혀 거기다 닭국물의 각자 다른 선미가 이게 온몸으로 다 느껴집니다. 이거 아주 일품이에요. 그리고 큼지막한 관자를 겉에만 살짝 튀기듯 구워가지고 붉은 버섯으로 만들어진 소스 여기다 같이 먹는 거 요것도 굉장히 특이했고요. 또 하나는 광동 요리에서 빠질 수 없는 비둘기 요리입니다. 비둘기는 dry aging을 거친 비둘기 다리, 요거를 광동식으로 해서 나온 거였는데 평소에 먹던 비둘기랑 다른 점이 있었어요. 여기선 비둘기 가슴살 그거를 발라내가지고 다리살에 있는 그 껍질에다가 넣은 다음에 다시 봉합을 해가지고 나온 거예요. 보고 있으면 진짜 이거 손 엄청 많이 갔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사이즈가 꼭 닭다리 마냥 큼지막한 게 완전 먹을맛 납니다. 이것도 간도 그냥 너무 정확했고요. 주식으로 나온 개불 돌솥밥 요것도 최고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집은 아직도 생각나는 집이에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집은 칭다오 인터컨티넨탈 호텔 내에 있는 중식당입니다. 여기 칭다오에 계신 한국분들도 접대용으로 자주 다니는 중식당 중에 하나인데 장르는 루차이라고 중국 8대 요리에도 들어가 있는 산동 요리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 메뉴는 각종 해산물들이에요. 리샤, 여기 현지 새우 요리가 올라왔습니다. 이건 그냥 먹어도 단미가 확 올라오는데 이걸 녹차에다가 이렇게 쪄가지고 나와요. 또 이거는 대창을 고추랑 같이 볶아진 거. 완전 고추 무덤이죠 이거. 고추도 일반 고추가 아니라 고추계의 에르메스라 불리는 얼진티아오 고추예요. 대창은 먼저 찐 다음에 한번 볶고 또 볶아진 거를 고추랑 같이 또 한번 볶아줘가지고 고추향도 은근히 잘 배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먹으면서 엄청 신기했던 메뉴, 갑오징어 교자라는 이름의 접시예요. 그래서 전 그냥 갑오징어에다가 만두 속을 채워놨겠구나 했는데 웬걸 정반대더라고요. <laughs> 갑오징어는 다져가지고 만두 속이랑 같이 안에 들어가 있었고요. 겉에는 이게 오징어가 아니고 만두 피였어요. 그 타피오카랑 밀전분 그걸로 이렇게 오징어 모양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왜 딤섬집에서 먹는 하가오, 그 새우 교자를 보면은 투명색의 쫀쫀한 그 딤섬피 있잖아요. 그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와, 이것도 엄청 신기했었어요. 여기가 아무래도 호텔 중식당이다 보니까 간도 자극적인 거 없이 깔끔하게 올라와 줘가지고 남녀노소 할 거 없이 대부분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위치가 해안가 바로 옆에 있는 거라 view가 정말 난리 납니다. 다 먹고 구경 삼아 산책하기도 너무 좋고요.
예전에 왔던 그 칭다오가 아닌데요? <laughs> 너무 많이 변했는데?
이 칭다오는 진짜 올 때마다 새로워요. 로컬 맛도 깊고 또 바다 냄새 따라가다 보면 맛집들도 계속 튀어나오고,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칭다오에 머물면서 괜찮았던 집들만 싹 모아가지고 소개를 해봤는데 뭐 맛이라는 게 취향 따라 갈리긴 하겠지만 오늘 소개한 10집들은 실제로 제가 직접 먹어보고 좋았던 곳들만 넣어놨으니까 가보시면 아마 크게 실패는 없을 거라 생각됩니다.